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구일 구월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이제 더위도 사라지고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도 부는 초가을에 들어섰습니다. 가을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서 나는 어떤 결실을 맺었는가, 또 맺고 있는가 한 번쯤은 나 자신을 돌아볼 때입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을 두고서는 여러분에게 더 쓸 필요가 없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가르치심을 받아서 온 마게도니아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에게 그것을 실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더욱더 그렇게 하기를 우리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대로 조용하게 살기를 힘쓰고 자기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일을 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은 바깥 사람들을 대하여 품위 있게 살아가야 하고 또 아무에게도 신세를 지는 일이 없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 열매의 증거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최고의 열매는 사랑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제 사랑으로 살고 사랑으로 죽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사랑, 그 사랑의 일을 이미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형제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마게도니아 온 사람들에게까지 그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 소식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마치 달리는 말에 더 채찍을 하는 것처럼 더 박차를 가합니다. 참 잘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더 많이 많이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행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일입니다. 일이라는 것은 그 당시 종말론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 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일부 사람들 마음속에 일은 해서 무엇하나 곧 있으면 예수님 오실 건데 이런 안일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정말 영혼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형제를 사랑한다면 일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내게 맡겨진 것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은밀한 가운데 존귀하게 귀하게 형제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죠. 그런 말씀이 있죠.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한 이런 말씀도 있죠. 내일 세상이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바로 오늘 주어진 일에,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그것이 아버지 앞에 바로 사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이고 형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 여러분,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고, 아무리 내일이 종말이 있더라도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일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손으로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리며 맡겨진 일에 전념을 다하고 자기 손으로 오늘 주어진 일을 충성스러운 신하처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가 세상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정도로 제대로 살길 바랍니다. 한마디로 빈둥거리며 친구들에게 빌붙어 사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거지요. 그래서 일하라는 것입니다. 일하십시오. 무슨 일이요? 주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 건가 생각하고 오른손을 쉬는 일 없이 왼손을 쉬는 일 없이 주의 손이 되어서 사랑한다면 그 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일손이 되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